애교지, 애교.
오! 오!
아, 집중해야겠다.
여기 진짜 위험하다, 산길이라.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 여섯 시 반 정도 됐는데 오늘 출발하기 전에 어제 저녁 먹었던 데가 너무 괜찮아가지고 여기서 밥 한번 다시 먹고 출발하려고 합니다. 영도 뼈다귀 해장국이라는 곳이에요.
이 지역에서는 꽤나 유명한 영도 뼈다귀 해장국이라는 곳이었는데요. 고기 양도 정말 많고 무료 찬으로 고등어랑 달걀 후라이도 주셔서 단백질도 충분히 보충할 수 있었습니다.
사장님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와, 든든하다. 아침밥을 든든하게 먹었으니까 기분 좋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역시나 오늘도 두루누비 어플에서 휴식 완료 버튼을 누르고 다시 출발했습니다. 시작과 동시에 기분 좋게 구독자님을 만나 뵙기도 했어요.
덕분에 기분 좋은 하루가 되겠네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이온 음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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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운동하는 사람들 필수니까.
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괜찮습니다. 저희 또 사면 돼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항상 조심하시고요. 네.
화이팅입니다.
네.
와, 감사합니다. 갑자기 딴지님 하시더니 제 구독자라고 하시면서 이 포카리를 주셨습니다. 하루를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시작하게 됐네요. 달리기 하다 보면은 이 이온 음료가 엄청 필요하거든요. 오늘 아침도 먹고 이온 음료도 먹고 풀도핑하고 달리겠습니다. 감사히 잘 마시겠습니다.
다정한 구독자님께서 이렇게 호의를 베풀어 주신 덕분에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오, 부산 시민의 종이래요. 부산 시민의 종. 옷이라서 좀 달리기 편하려나 했는데 오르막이 엄청 많습니다. 이분들이 이 코스 만들 때 쉽게 안 해놓은 것 같아요, 일부러. 그래서 더 재밌습니다. 해안길 따라서 너무 쉬운 길만 달렸으면 이렇게까지 재밌지 않았을 것 같아요.
영도를 지나치고 나서도 역시 쉽지 않은 코스가 이어졌는데요. 그래도 어제 냉수 반신욕도 하고 아침밥도 든든하게 먹은 덕분에 힘차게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부산 오징어. 여기는 부평 깡통시장입니다. 확실히 이 부평 깡통시장이 비빔 당면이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군데군데 당면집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 곱창도 유명하거든요. 곱창집들도 많이 있습니다.
오, 부산국제영화제라고 이런 야외 무대도 있습니다. 아, 비프가 그거구나. 저는 비프라고 해가지고 그게 아니라 부산 International Film Festival의 줄임말이었습니다.
제가 부산을 달릴 때가 마침 축제 시즌이더라고요. 그래서 더욱 즐겁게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오이소, 보이소, 사이소. 부산 사투리가 참 정겨운 것 같아요. 뭐 아까도 뼈해장국 먹는데 사장님 뼈다구 하나 주이소 이러면서 터프하면서도 귀여운 매력이 있는 부산 사투리입니다.
자갈치 시장을 지나면서는 싱싱한 해산물을 구경하기도 했는데요. 해산물이 하나같이 정말 싱싱하고
갑오징어 크기 봐봐.
엄청 컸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생각보다 엄청 저렴했어요. 그렇게 아침부터 열심히 달리시는 분들 사이를 달리다 보니
여긴 진짜 찐이다.
어느새 삼백 킬로미터를 돌파했습니다.
삼백 채웠습니다. 그래도 시장 구경하면서 걷다 보니까 꽤나 수월하게 삼백 킬로미터 채웠습니다. 이제 남은 건 이백 킬로미터, 고작 이백 킬로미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송도 도착했습니다. 오, 뭐야, 독수리 아니야? 오, 여기 케이블카가 있네요. 저 정도 속도면은 사람들이 걷는 걸로 알지 않... 평온하구만. 오, 몰랐는데 송도가 대한민국 일 호 공설 해수욕장이래요. 천구백십삼 년도에 개장을 했다고 합니다. 아, 진짜 오래됐다. 백 년이 넘었네요, 그럼. 막 치킨을 원 없이 먹고 나면 그런 말 하잖아요. 아, 앞으로 당분간은 치킨 생각이 안 날 것 같다. 제가 서울에 있을 때는 바다를 엄청 보고 싶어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당분간 바다 생각이 안 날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지겹도록 보고 있습니다.
발목 상태를 걱정했지만 생각보단 괜찮아서 남파랑길 삼 코스는 꾸준하게 뛰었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고비가 나오기도 했지만
따란 따란 따란. 아이고, 진짜. <laughs>
그래도 잘 극복할 수 있었어요.
아, 진짜 너무 하십니다. 진짜로. 드디어 끝났습니다. 쉽지 않았다. 남파랑길 삼 코스는 감천에서 끝났습니다. 감천. 어, 여기 뭐 볼 수가 없네.
도장 찍고 가볼게요. 진짜 다리가 너덜너덜해요 진짜. 지금 서구 지나서 사하구 들어왔는데 여기 사하구부터는 미모의 미녀 게스트가 함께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 미녀 게스트 만나서 좀 더 힘내서 달려볼게요. 아, 미치겠다 진짜.
아침 일찍 삼 코스를 마치고 이제 남파랑길 사 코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사 코스부터는 미모의 게스트가 함께 해주시기로 해서 힘이 날 것 같았어요.
자, 일단 밥 좀 먹으면서 게스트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 귀염둥이. 야, 야, 이 선물이다.
아, 뭐야 이거.
아, 찍고 있었어? 야, 역시 각을 알구만. 아,
오늘의 미녀 게스트입니다.
우리 커플입니다. 아, 힘들다.
오랜만에 뛰니까 힘들지?
어, 아, 진짜 힘들다.
음, 몇 킬로 뛰었어?
어? 한 이 킬로미터? 아, 이제부터 시작이지.
음.
형 살이 너무 많이 쪘다. 먹어봐, 진짜 맛있어.
오, 지옥에서 온 에그타르트인데.
아, 아 생긴 건 이래도 맛있다. 자, 화이팅. 야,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 저는 약간 각오하고 왔거든. 근데 방금 육 분 페이스로 좀 뛰니까 <laughs> 숨 차더라.
응.
큰일 났다.
나 인생 살면서 다리가 이렇게까지 아픈 적이 없어.
음. 아, 진짜. 삼백 킬로미터?
응.
아, 대박이네. 동딴지 화이팅! <laughs> 힘내라.
Thank you.
상우 형이 정성 가득한 손글씨와 맛있는 에그타르트도 사와준 덕분에 다시 힘을 내서 길을 나설 수가 있었습니다.
자, 미녀 게스트도 만났으니까 힘내서 사하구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자, 오늘 하루 잘 서포트 해보겠습니다.
든든하네. 내가 이제까지 걸어온 길이 어땠는지 한번 보여줄게.
아니, 근데 이거 난이도 지금 코스가 쉬움이던데.
그러니까 이번, 이 코스는 쉬움이야.
아, 사실 그거 보고 오늘 온대.
<laughs> 쉽지 않다는 걸 보여줄게요.
알지? 억울한 거. 영상으로 찍으면은 별로 안 가파르라 보이는 거 알지?
맞다. 나 그 얘기 지금 한 세 번 찍었어.
진짜 억울하다니까.
<laughs>
이 진짜 가파르거든요, 여러분들. 이 영상으로 찍으면 안 당, 영상으로 찍으면 거의 평평한 느낌이라니까?
그래서 내가 꿀팁을 얻은 게 있는데,
난 그래서 항상 이래 찍어. <laughs>
다른 사람들이 올라가는 걸 찍거나 아니면 막 오토바이가 힘겹게 가는 거 있지.
아,
그런 걸 찍어야 돼.
아, 그치.
이렇게 봐서 그냥 평지 같아.
여기는 사람이랑 오토바이가 없다, 동현아. 시골이라서.
그러네. 아,
그 공장 지키는 개들밖에 없다고.
형, 근데 숨소리가 벌써 거친데?
아, 근데 이 영상 컨텐츠 지금 각 뽑아주는 거잖아. 평평한데. 와, 근데 진짜 몸무게가 너무 힘들다.
한 이 정도,
어떡해. 아, 지금 배에 배낭을 찼습니다. 십이 킬로그램 배낭을 찼어요, 지금.
오늘 이 정도 속도로 계속 갈 거예요.
이 정도 속도면 견딜만해.
다이어트 가보자.
가보자.
살은 확, 살은 확실히 빠진다.
유동현식 다이어트. 야, 근데 확실히 뜨거워진다. 형이 그 사막 마라톤 이후로 목표가 없어졌거든.
어.
목표가 없어지니까 살이 엄청 많이 나태해지니까 엄청 많이 찌더라고.
어.
야, 오늘 오랜만에 그 느낀다, 그 뜨거움을.
가보자.
스테이지 포.
오늘 제대로 느끼게 해줄게.
Let's go. 평온하다.
방금, 방금 신이시여라고 하지 않았어?
뭐하네, 빨리 뛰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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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기분 다, 기분 다.
뛰어라, 뛰어라, 뛰어라. 살 빼야지, 살 빼야지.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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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형 아직 오 킬로미터도 안 뛰었다.
잘못 온 것 같다, 오늘.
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형! 어딨노?
아, 왜, 왜?
빨리 와라. 우리 갈 길이 멀다. 벌써 지치면 안 돼. 아직 갈 길이 멀어.
잘못 왔다.
<laughs>
잘못 걸렸다, 오늘. 몸살 날 것 같은데.
아, 이런 걸로 사업해야겠다. 다이어트, 코칭.
아, 탈출할 수도 있어.
<laughs>
나니까 버티지.
빨리 와, 빨리 와. 아니, 삼 킬로미터 뛰어놓고 저러는 건 너무하는 거 아니야.
만약에 형이 짐이 된다, 바로 버려라, 알겠지?
내가 어떻게 형을 버리겠어.
벌써 각 잡고 있네. <laughs> 야! 이제서야?
지금 상호자가 발목을 삐었습니다.
오 초 만에 바로 났습니다. 강하거든요.
형 찌릿한다면서.
아, 찌릿은 약간 애교지, 애교.
오, 오,
오! 아, 집중해야겠다.
여기 진짜 위험하다, 산길이라. <laughs> 형, 나 이러다가 어제 넘어져가지고 여기 엉덩이에 빵꾸 났어 지금.
그래, 조심해라. 실수로네.
어, 지금 flirting, flirting 타이즈 됐어. 가보자. 으쌰.
가자. 따라가긴 할 듯.
오케이, 형.
어, 해볼게.
형 얘기했다.
아, 근데, 아니, 열심히 할게, 열심히.
따라온다고. 오케이. 형 포기하지 마.
어, 열심히 할게. 근데 좀 처질 수도 있다. 근데 확실히 체력 많이 떨어진 거 느껴진다, 지금.
오케이. 이런 데 가기 전에 확인을 해야 돼. 길 잘못 들으면 이거 또 올라와야 되거든?
오. 오, 베어그릴스.
리본이 없노.
리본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아, 동현군 길치네요.
아, 여기 맞아요. 여기 맞다.
아, 이거 믿어야 하나. 아, 동현군.
남파랑길 쉽지 않지. 왜?
지금 약간 눈이 떨리는데?
왜?
지금 코스 잘못 온 거 아이가?
아니야, 리본이 안 보이긴 하는데.
아,
아니다, 형. 내가 지금 이 길 위에서 삼백 킬로미터를 달렸는데, 어우, 씨. 길을 잃겠나.
혼자 뭐하노?
어,
<laughs> 저 혼자 뭐하노?
핫, 둘, 어, 맞다. 맞아, 형, 여기. 우와, 여기 발목 돌아가기 딱 좋은 코스다. 우와, 씨.
마침 몸이 지쳐가고 있었는데 텐션이 높은 상우 형이 함께 해줘서 더욱 즐겁게 달릴 수가 있었습니다. 솔직히 형이 생각보다 잘 달려서 좀 놀라기도 했어요.
아니, 카메라 앞이라고 허세 부리기는. 그래도 형 덕분에 수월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확실히 혼자 뛰는 것보다 재밌어요. 재밌네요.
힘드나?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그리고 형이 영상도 많이 찍어준 덕분에 촬영에 대한 부담을 잠시 내려놓고 조금 더 러닝에 집중을 할 수 있었습니다.
가야지.
야, 멀리서 오고 있습니다. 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유동현. 자, 열심히 뛰어오고 있습니다. 우! 화이팅! 동딴지 화이팅!
이제 슬슬 후회하고 있으려나? 가자, 가자, 가자. 자, 다대포 해수욕장 지나치고 있습니다.
드디어 퍼졌습니다, 유동현 군. 자, 야, 별거 아니지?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야, 야, 코스 빡세다.
상우 형은 제 친한 친구이기도 하고 해병대 선임이기도 한데요. 제가 좋아하는 사람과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구경하면서 달리다 보니 정말 행복했습니다. 덕분에 거리를 꽤나 빨리 채울 수 있었어요.
오, 뭐야. 형 덕분에 이런 것도 본다.
그래.
어이, 뭐, 못 볼 뻔했네.
비, 야, 그 천천히 가 비로소 보이는 거야.
<laughs> 어, 작가세요?
네, 잠깐만.
<laughs> 좀.
급하게 갈 필요 없습니다. 예, 저 사막 마라톤 때 늦게 갔지만 모든 풍경을 다 즐겼기 때문에 저만큼 즐긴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하세요. 이런 걸 볼 수 있다고.
이야.
꼴찌의 미덕이랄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한국을 다 돌고 있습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laughs> 텐션 뭐야?
화이팅 화이팅! 가시죠, 가시죠.
부끄러운 나의 목.
뭐 부끄러워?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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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르신들의 응원도 받아가면서 열심히 달리다 보니 남파랑길 사 코스가 끝났습니다.
자, 남파랑길 사 코스 끝났습니다. 와, 지금 일 이렇게 왔어요. 이제 이렇게 갑니다. 이제부터는 다 산업단지네요.
이제 오 코스를 달리게 될 텐데요. 오 코스는 중간에 편의점이 많이 없기 때문에 보급에 특히 신경을 써줘야 돼요.
여러분, 근데 큰일 났습니다. 지금 예정이 없었는데 갑자기 비가 쏟아지고 있어요. 심지어 아이고, 더 안 좋은 거는 이게 금방 그치는 비가 아니라 오늘 오후까지 계속 온대요. 그래서 어떻게 할지 한번 상황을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상우 형은 돼지가 되어버려가지고 제가 과감하게 버렸습니다. 깜짝이야. 따라오는 줄. 아, 그리고 내일도 비 온대요. 오늘은 백 퍼센트고 내일은 강우 확률이 팔십 퍼센트거든요. 아, 그래서 비를 맞으면서 걸어야 할지 아니면 발목도 아픈데 그냥 쉬어야 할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상우 형은 어디 간 거지? 와, 예쁘다. 사하구는 전반적으로 굉장히 평화롭네요. 아, 지금 비 떨어지는 거 보이시나요? 비가 오고 있어요.
오 코스를 시작함과 동시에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좀 당황스럽긴 했지만 그래도 시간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일단 달려보기로 했어요.
우와.
중간중간에 신기한 돌고래 쇼를 보기도 했습니다.
어이. <laughs> 신기하다. 비 오니까 물고기들이 두더지 게임 하는 것 마냥 이렇게 튀어오르고 있습니다. <laughs> 점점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아, 안 돼. 오늘, 오늘 많이 가야 하는데 벌써부터 비가 내려요. <laughs>
저는 상우 형이 뒤로 많이 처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따라오고 있더라고요.
아, 저 추울 것 같다.
오 코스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상우 형을 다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컨디션 어떤데?
좋은데 몸 다 풀렸어.
아, 다 풀렸어? 나이스.
비만 안 오면 될 것 같은데 비가 와가지고.
그러니까 근데 비가 약간 올 것 같아. 낭만 있잖아. 자, 가보자고. 또 언제 또 언제 이 엉덩이를 놓칠지 모릅니다. 아, 이 엉덩이만 보고 가는데 너무 빨라요. 야속한 엉덩이. 가지마! 가지마! 아, 진짜 야속하다. 잘 가라.
아, 지금 갑자기 또 비가 쏟아지고 있어가지고 이제 우비 꺼내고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오늘 많이 달려놔야지 내일 부담이 좀 주는데 하필 비가 오네요. 아, 근데 이런 것들도 다 받아들여야 합니다. 다 이런 변수까지도 이겨낼 만큼 강해야 돼요. 긴 말하지 않고 우비 꺼내겠습니다. 아, 힘들어 죽겠네 진짜. <laughs> 인사해줘서 고마워 얘들아. <laughs> 귀엽네요. 요즘 인사하는 친구들 보기 힘든데 저한테 안녕하세요 하고 갔어요.
빗방울도 점점 굵어지고 체온도 떨어지고 있어서 서둘러서 우비를 챙겨 입었습니다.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아, 너무 오래 쉬어도 다리가 잠겨요.
우비를 입은 후로 한 시간 정도를 꾸준히 달렸습니다. 마침 촬영도 힘든 상태여서 그냥 달리기에만 집중을 했어요.
아, 화면이 뿌해서 안 보이죠? 지금 점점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까지 해안선 따라서 쭉 뛰었어요. 원래는 왼쪽 무릎이랑 오른쪽 발목이 아팠거든요. 근데 이제 오른쪽 무릎이랑 왼쪽 발목이 추가됐어요. 지금 양 발목이랑 양 무릎이 다 정상이 아닙니다. <laughs> 와, 진짜 이거 미치겠다. 이제 하루 반 남았는데 열심히 해봐야죠. 뭐 오백 킬로미터를 못 채우더라도 끝까지 하는 게 저와의 정정당당한 싸움을 하는 멋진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최선을 다해볼게요. 절대 포기 안 하겠습니다.
그 이후로도 한참을 달리다 배가 고파져서 편의점에 들르기로 했습니다.
어, 발도 아파. 대피 좀 하겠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안녕하세요. 비 오니까 칼로리 소모가 더 심한 것 같아요.
비가 올 때 달리니까 신발도 더 무겁고 우비 모자를 쓰고 달렸는데 그 비닐 소리도 자꾸 신경이 쓰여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칼로리 소모가 훨씬 더 심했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편의점에서 휴식을 취해야 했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많이 잡수세요. 많이 꼴가 먹어라.
뭘 까먹으라는 건데.
다, 다 서울 가서 내가 받아 먹을 거다.
와, 맛있겠다.
많이 먹어라.
잘 먹겠습니다.
먹자. 그래 그래 몇 끼고.
<laughs>
<laughs>
음, 어, 상우 형의 미친 서포트입니다. 음,
음. 아, 좋다. 미원이.
음.
편의점에서는 칼로리를 충분히 채우지 못해서
음.
많이 먹어.
우동집에서 추가로 칼로리를 보충하고 다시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배가 부릅니까, 동현씨?
아우, 터질 것 같습니다. 일단 소화시킬 겸 조금 걷, 걷고 다시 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 코스까지 하고 마무리할 생각입니다. 왜냐, loser거든요. <laughs> 저 오늘 그냥 서포터 역할로 바꾸려고요. 오 코스까지 하고. 원래 오늘 목표가 오십 킬로미터인데 딱 사십 킬로미터 정도까지 하고 비가 오기 때문에 십 킬로미터 깎아서 딱 사십 킬로미터만 하고 서포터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오기 때문에 십 킬로미터 깎는 거는
네. 아, 조용히 하고 천상계 서포터를 보여줄게. <laughs> 천상계 서포터 보여줄게.
오케이. 일단은 지금 형 덕분에 삼백오십까지 왔어요. 삼백사십육. 아, 이제 오늘 목표는 오십 킬로미터 더 뛰는 건데
아, 제발 했으면 좋겠다.
지금 발목 상태가 될 것 같진 않거든요.
무리 나지 말고요.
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고생한다. 자, 서포터 갑니다.
아, 이제 상우 형은 제 짐을 가지고 어, 버스를 타고 상우 형 차로 가기로 했어요. 상우 형이 차 가져올 동안 좀 뛰고 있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형 좀 이따 봐.
포기하면 안 돼.
오케이.
나중에 보자.
Thank you. 일단 이 핸드폰이랑 물만 챙겼어요. 일단 몸이 좀 가벼워졌으니까 얼른 뛰어보도록 할게요. 아, 달리면서 진짜 많은 분들의 도움을 받네요. 감사함을 느끼는 이번 도전입니다. 그러니까 몸이 아프더라도 포기하면 안 됩니다. 뛰어야지. 뛰어야 끝나지. 아, 신발이 너무 질척질척해요. 아, 좀 찝찝해. 그래도 코스 난이도는 꽤나 쉽습니다. 다 이렇게 평탄한 길이 이어져 있어요.
상우 형이 제 짐을 들고 이동해준 덕분에 조금 더 가볍게 달릴 수가 있었습니다. 중간에 신나서 달리다 보니 길을 잃기도 했지만 그래도 훨씬 더 수월하게 달릴 수 있었어요.
자, 남파랑길 오 코스 끝났습니다. 아, 얘 왜 큐알이 없을까요? 큐알 스탬프 위치 이십 미터 앞에 있어요. 아, 여기 있다. 가보자, 창원.
그렇게 꽤나 길고 지루했던 오 코스가 끝났습니다. 그래도 꾸준히 달린 덕분에 평균 속도가 꽤나 빠르게 나왔어요.
괜찮아.
Good good! 괜나!
마음 같아선 당장이라도 포기하고 싶었지만 믿고 응원해주는 상우 형을 보니까 도저히 포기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Thank you! 아, 비 때문에 미치겠다 진짜. 신발이 다 젖었어요. 다 젖었어. 아, 진짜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아, 진짜 미치겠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다 젖었어요. 일단 일단 음료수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나아가던 중 갑자기 비가 쏟아져서 편의점으로 대피를 했습니다.
쉽지 않다.
이때 땀도 식고 우비에 있던 빗물 때문에 벌벌 떨면서 음료수를 마셨어요.
집 나와서 무슨 개고생이냐. 아. 그래도 다행히 쉬는 동안 비가 좀 수그러들었습니다. 어우, 다리가 완전히 마탱이가 갔어요. 마탱이가 갔어. 와, 지금 미치겠어요. 옷이 다 젖어가지고 엄청 추운데 다리가 아파가지고 뛸 수가 없습니다. 지금 막 벌벌 떨면서 그냥 조금씩 걸어가고 있어요. 멘탈 나간다. 근데 <laughs> 제가 원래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만두려고 했거든요. 근데 상우 형이 카톡으로 드디어 꺾였냐? 이러길래 지금 긁혔습니다. 아파도 갈 수 있을 때까지 가야죠.
그렇게 한동안 비구름 속을 달렸습니다. 심지어 중간에 해도 져서 어두운 상태로 멘탈이 나간 채로 계속 걸어 나갔어요.
나나나나나.
이제 슬슬 발목도 아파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용궁사에서 접질린 발목이 아직도 아파요. 이거는 그냥 아픈 수준이 아니라 무슨 덩어리가 들어가 있는 느낌이랄까요. 아, 미치겠다 진짜. 아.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비도 오는데.
이제 자려고요 여기서.
아, 안녕히 주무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laughs> 형, 죽을 것 같아 진짜로.
아니, 안 보이잖아. 야, 야, 동현아, 니 집 너무 처량하다.
그니까
있어 봐봐.
아마 지금이 내 인생 최악의 순간 아닐까.
코리아 둘레길 뭐라고.
숙소 가자.
가자, 가자.
아. 아, 지금 삼백육십이 킬로미터 했거든요.
야, 야, 최대한 편하게 있어라. 용품이다 생각하고.
어, 히터 필요할 것 같아 진짜. 진짜 히터 돼?
키도 되지 당연히.
아, 히터 필요할 것 같아.
지금
여러분들, 동영이가 많이 죽었습니다.
아...
아, 근데 내가 이때까지 네 본 모습 중에 가장 나약하다.
형.
아, 이게 어, 어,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잘 모르잖아, 나는.
그치.
근데 분명히 많은 일들이 있었을 건데 어, 이렇게 힘들어한 거 처음 보는 것 같다.
형, 근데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지 알아? 원래 포기하려 했거든? 응. 근데 형이 드디어 꺾였나 이래가지고 <laughs> 그때 긁혀가지고 아이씨 이러면서.
그, 그, 괜찮다. 뭐 꺾일 수 있지.
아, 근데 지금은 지금 온몸이 다 젖어서 너무 추워요. 일단은 싸움.
아, 빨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아 추워, 아, 추워, 진짜 추워, 진짜 추워.
아, 아니, 이거 첫살 건 벗어야지.
아, 벗어야지, 벗어야지.
이거 신어. 신발, 신발 갈아 신어.
어우. 우선은 지금 감기 걸릴 것 같아가지고 일단 사우나 가겠습니다. 가면은 못 나올 게 뻔하거든요. 그럼 일단 육 일차는 여기서 마칠게요. 오늘 그래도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 했어요. 나쁘지 않습니다. 내일 무리 하나 한이 있더라도 사백 킬로미터 무조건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비 온다고. 아, 아침에 비가 오네요. 아, 사백 킬로미터 못 갈 것 같아요. 기대합니다.
이대로 가다간 감기에 걸릴 것 같아서 육 일차 일정은 여기서 마치게 되었습니다.
아, 지금 발 상태가 말이 아닙니다. 제가 사막 달릴 때 이런 반점들이 막 올라왔었거든요. 이런 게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신발이랑 마찰 때문에 여기 물집도 다 몇 차례 터졌고 여기도 지금 반점들 다 올라왔습니다. 하, 발 상태가 말이 아니네요 진짜. 물집 터져서 굳고 여긴 또 물집, 물집 위에 물집 생기고 여기도 물집 생기고.
떨어지겠다. 어떡해. 어떡해요.
그래도 포기하면 안 되죠. 내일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숙소에서 확인해보니 발 상태가 엉망이었습니다.
에이, 나였으면 집에 갔다. 나였으면 벌써 버스 끊었다. 버스 끊었다. 내일 그냥 형이랑 저 아침 국밥이나 보러 가자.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